안녕하십니까. 반도체 소식을 전하는 고덕달팽이 김석준 소장입니다. 제가 추석 연휴에도 계속해서 방송을 올렸는데 그 중에 대부분이 메모리 슈퍼사이클입니다. 근데 오늘은 무슨 말씀이냐면 메모리가 동이 났다. 정확하게 말씀을 드리면 D램 낱장을 얘기를 하는 것이 아니라 밑에 이렇게 나와 있는 것처럼 모듈을 얘기를 합니다. 이 모듈은 PC라든가 노트북 이런 데 들어가는 덩어리죠. 그러니까 이런 D램 낱장을 갖다가 이렇게 인쇄 회로기판에다가 PCB에다가 이렇게 패키징이죠. 이렇게 해가지고 하는데 지금 이 시장이 난리가 나버렸습니다. 그래서 2017년에 그 메모리 슈퍼사이클 2017년, 18년 삼성전자가 사상 최대 실적을 올렸죠. 그거보다 더한 슈퍼사이클이 올 것이라는 전망이 지금 아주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메모리 이익률이, D램 이익률이 그때 당시 2017년, 18년 당시 한 70%까지 회귀를 했습니다. 이렇게 올라갔습니다. 그래서 D램 플러스 메모리 모듈 시장이 동이 났습니다. 전세계 PC, 노트북 제조사들이 연말 경기, 연말 특수를 보치면서 글로벌 모듈 업체들이 거래 견적을 멈췄습니다. 셧다운 시켰습니다. 그런 얘기. 그러면서 이제는 슈퍼사이클 2.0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2017년보다 2017년에는 메모리 단일 종목이었지만 지금 AI가 붙었잖아요. 그래서 2017년보다 더 강력한 수익 사이클로 접어들었다는 것이 틀림없다는 얘기죠. 그런 얘기를 오늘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2017년 슈퍼사이클 수익성이 눈앞에 왔다. 그때 당시에 삼성전자에 하면 수익률이 50%가 넘은 걸로 알고 있거든요. 재고가 지금 3.3조입니다. 8년 만에 지금 견적을 하는 업체들이 견적을 셧다운했습니다. 글로벌 메모리 시장이 7년 만에 다시 슈퍼사이클 문턱에 뒀습니다. 최근 유럽과 미국 연말 성수기를 앞두고 PC라든가 노트북 메모리 수요가 급증하면서 세계 주요 메모리 모듈 덩어리를 얘기를 하는 거죠. 이 업체들이 잇따라 거래 견적을 중단을 했습니다. 이것은 전형적인 슈퍼사이클의 문턱에 들어간 것을 얘기를 합니다. 자, 8년 만에 견적이 셧다운 됐다고 합니다. 어디냐면은 이제 모듈 업체예요. 모듈 업체. 견적을 셧다운 시켰다는 거죠. A데이터라는 회사하고 대만의 팀그룹이라는 글로벌 모듈 2등, 3등 업체가 2017년 이후 처음으로 견적을 일시 중단을 했다는 거예요. 메모리 모듈이라는 건 이걸 얘기를 하는 겁니다. 이런 덩어리, 요게 PCB에다가 D램을 이렇게 낱장을 여러 개를 갖다가 이렇게 패키징을 하는 거죠. 이렇게 해서 하나를 만들어서 PC라든가 노트북에 꽂아서 이렇게 만드는 거죠. 저 모듈이 지금 동이 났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완제품 제조사들이 주문이 예상을 웃돌면서 모듈 재고가 급격히 감소를 한 거예요. 그래서 업계 관계자는 견적이 중단은 추가 가격 인상 여지를 남겨두기 위한 전략적 판단이다. 당연하죠. 견적을 안 준다는 거는 지금 가격을 올리겠다는 얘기죠.
예상보다 빠른 수요 회복이 확인된 셈입니다. 자, 전통적으로 메모리가 잘 팔리려면 이제 PC라든가 노트북 이렇게 이제 그런 쪽이 하나하고 모바일 쪽입니다. 그래서 모바일이 지금 살아나야 되는데 아직까지 PC는 지금 살아나고 있다는데 모바일은 조금 그렇습니다. D램 재고는 여러 번 방송을 드렸던 것처럼 3.3주입니다. 그래서 2017년, 18년 슈퍼사이클 당시에는 보통 3주에서 4주였는데 지금 비슷하게 가고 있는 거예요. 비슷하게. 그러니까 슈퍼사이클은 뭐 지금 뭐 진입 아니야. 벌써 이미 들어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PC용 DDR4가 6.3달러입니다. 6.3달러. 엄청 지금 많이 올라가 있고, 참고로 이제 DDR5 같은 경우는 16기가 같은 경우는 7. 몇 달러 정도 됩니다. 4월부터 지금 계속 오르고 있습니다. 사실은 뭐 올해 연초만 해도 1. 몇 달러 이렇게 밖에는 안 됐었거든요. 그게 6.3달러입니다. 대단한 거죠. 그리고 이런 원인은 어디에서 나오느냐? AI라든가 고부가 제품, 이거 뭐 HBM을 얘기를 하죠. 이런 것도 GDDR이라든가 LPDDR이라든가 이런 거에 집중하면서 범용 D램 공급이 축소가 된 거죠. 삼성이나 SK 하이닉스도 마찬가지로 DDR4를 올해까지만 생산하고 단종하기로 업체에다 다 레터를 보냈는데 내년까지, 내년이 뭐 정확하게는 모르지만 하여튼 내년까지 생산을 연장을 했습니다. 뭐 돈이 되니까 업체 입장에서는 생산을 할 수밖에 없죠. 삼성, SK 하이닉스가 HBM, DDR5 등 고부가 제품으로 생산 라인을 이동시키면서 이 DDR4가 그냥 급등을 해버린 거죠. 없어서 못 팔 정도로 범용 PC용, 모바일, D램 공급은 상대적으로 줄어들었죠. 그래서 이로 인해서 공급의 탄력성이 비탄력적이 돼버린 거예요. 그래서 가격 상승이 압박을 받게 되는 것이죠. 자, 여기가 또 오늘 하고 싶었던 얘기는 사실은 여기입니다. 그래서 D램 영업이익률이 얼마나 될 것이냐. HBM에 비해서는 못하죠. 그런데 2017년 슈퍼사이클의 70%를 회복했다. 자, 노무라 증권이 그런 분석을 내놨습니다. 그래서 내년 D램 영업이익률은 2017년 슈퍼사이클에 그때 당시에 한 50에서 55%였는데 그거에 70%, 그러니까 한 30% 중반까지. 현재 범용 D램의 이익률은 약 30%, 가격 상승이 계속 진행된다면 40에서 50%. 자, 한번 잘 비교해 보세요. 1분기, 2분기에 SK 하이닉스가 HBM을 팔아가지고 영업이익률을 몇 퍼센트를 냈어요? 41%를 냈어요. 근데 만일 여기에서 40에서 50%가 이렇게 된다 그러면 누구한테 좋을까요? 삼성전자한테 당연히 좋을 거란 얘기예요. 그래서 이 D램이 이렇게 수익률이, 영업이익률이 40에서 50%, 30% 넘어서서 40% 그 중간만 가도 되는데 이 50%까지 갈까? 그럴 가능성은 많지는 않지만 하여튼 지금은 그렇습니다. 그래서 AI 서버 데이터센터 수요와 이 데이터센터 수요는 신규 데이터도 있지만 2017년 18년에 만들었던 일반 데이터센터, AI 데이터센터 말고 그 교체 수기가 왔어요. 그래서 지금은 HBM을 뿐만 아니라 이 고성능 D램, 이런 뭐 일반 D램 지금 부족합니다. 그래서 업계 관계자는 이번 상승은 계절적 수요가 아니라 구조적 회복의 신호다. 제가 구조적 슈퍼사이클이라고 여러 번 말씀을 드렸습니다. AI, 그 다음에 HBM, 고성능 이런 반도체가 앞서 나가다 보니까 범용 D램, 범용 메모리 반도체에 지금 여기에다 capa를 늘릴 수가 없어요. 그래서 구조적으로 그냥 첨단하고 범용하고 이 구조가 이게 안 맞으면서 지금 이게 슈퍼사이클이 온 겁니다. 삼성전자, SK하이닉스가 호황 정도가 아닙니다. 초호황 구간에 들어갔습니다. 그래서 SK하이닉스 1분기 영업이익률은 41%였습니다. 하반기에도 35에서 45, 35는 아니겠죠. 45에서 한 50% 그 사이. 삼성전자도 HBM, DDR5 비중이 확대가 돼서 D램 사업 수익성이 급격히 개선될 겁니다. 화요일 날 10월 14일 날 삼성이 3분기 잠정 실적을 발표를 합니다. 그때 또 한번 살펴보면 되겠습니다. 양사는 25년 부터 시작된 이런 반도체 이 상승기가 26년, 27년 정점을 찍을 거고, 오픈 AI의 월 90만 장 이 일이 그대로 잘 성사가 돼서 실제적으로 공급 계약이 된다 그러면 28년, 29년까지도 쭉 이어질 가능성이 있는 거죠. 자, 업계 관계자가 말하기를 모듈 재고가 줄고 가격 제시가 중단된 것은 시장이 근본적으로 빠듯해졌다는 의미다. 삼성과 SK하이닉스 모두 내년 상반기까지 실적 개선 흐름을 이어가는 등 메모리 업계가 다시 한번 초호황기, 호황기가 아닙니다. 초호황기를 맞이할 가능성이 높다고 지금 평가를 하고 있습니다. 자, 이 표를 한번 보겠습니다. 2017년, 18년에는 D램 평균 재고가 3, 4주에 있는데 지금은 3.3주입니다. 공급이 더 빠듯해질 거죠. 모듈 업체, 모듈, 오늘 모듈 얘기입니다. 정상 거래가 됐는데 그때 당시는 8년 만에 지금 거래를 위한 견적을 셧다운 시켜버렸습니다. 가격을 올리겠다는 거, 가격 인상 신호죠. D램 가격은 이때 달러는 6달러 내외였는데 지금 6.3달러, 6년 8개월 만에 가장 높습니다. 2017년, 18년에 이 D램 가격도 엄하게 비쌌네요. 이 상승세가 계속 지속이 될 가능성이 있고, 영업이익률은 50에서 55%, 그런데 25년에는 40에서 한 45% 정도. 그래서 이때 당시에 한 70% 정도까지 지금 회복을 했다. 이렇게 보면 됩니다. 그래서 주된 서비스는 그때는 모바일하고 서버에는 일반 서버죠. 근데 지금은 AI, HBM, DDR5, 또 데이터 센터 구조적으로 지금은 반도체가 많이 필요할 시기고 공급이 부족할 시기라는 것은 틀림없다는 얘기죠. 자, 결론을 짓습니다. 현재 D램 시장은 단순한 성수기 반등이 아니라 AI 수요와 고부가가치 전환, 공급 축소가 맞물린 구조적 슈퍼사이클입니다. 제가 얼마 전에 그냥 이 말씀을 드렸었어요. 이 지금 슈퍼사이클은 구조적으로 AI가 이 수요가 그냥 고부가가치 이렇게 전환이 되면서 범용 이 메모리에 대한 공급이 축소가 맞물린 겁니다. 구조적으로 이렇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2017년에 슈퍼사이클보다 재고는 더 낮고 제품 믹스는 더 고도화됐다는 얘기입니다. 다시 말해서 2017년보다 더 강력한 2025년형 슈퍼사이클이 전개가 됐다는 얘기죠. 자, 트럼프 때문에, 트럼프가 중국의 희토류 문제 때문에 관세를 또 추가로 100%를 물리겠다 하면서 금요일날 그 미국 시장이 엔비디아 같은 경우에 한 5% 정도의 주가가 그냥 폭락을 했는데, 과연 우리나라 월요일날 그 주식 시장이 어떻게 될지 좀 더 두고 봐야 되겠지만 장기적으로 봐서는 큰 변동이 없다. 장기적으로 봤을 땐 우상향하는 것은 틀림없다. 이렇게 판단할 수가 있습니다. 고덕 달팽이는 삼성전자와 SK하이닉스의 반도체 소식을 빠르게 전해드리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